Hear me, O Lord, when I cry aloud. Be gracious and answer.
Okay, so I have um a special guest with me today at the 경기도 둘레길 십오 코스. Do you want to come in and say hi?
응.
<laughs> 왜? 안녕해야지. <laughs> This is my wife. 여기 어딘지 알아?
응.
뭔데?
행운의 도시 포천.
<laughs> 어, 맞아. 그럼 갈까?
응.
갑시다.
You have said, seek my face, and my heart responds.
How do you feel about this, my darling?
모르겠어.
<laughs> 방금 뭐라고 했어?
가정식 백반 육천 원.
Hear me, O Lord, when I cry aloud. Be gracious and answer. You have said, seek my face, and my heart responds. Your face I will see. Your face I will see.
여기는 산정인가? 산정호수공원?
응.
그지? 어때요?
좋아요. 너무 예뻐요.
저거 오리, 오리배 타고 보고 싶지 않아?
응.
그지?
아누랑 타보고 싶어.
그래?
응.
지금도 아누 보고 싶어?
응.
왜?
아누?
나랑 있는 게 만족스럽지 않아?
만족스럽지만 아누랑 있는 게 더 좋긴 하지.
인정.
Your face I will see. Oh Lord, you are the one thing I desire, one thing that I long for, God, to be with you. And Lord, you
저 이제 산정 호수공원에 왔는데 여기 원래 경기도 있지? 경기도 쭉 이렇게 돌아가는 둘레길 육십, 육십까지인가?
응. 응.
아무튼 엄청 많거든.
응.
수십 개가 있는데
그럼 그 육십 개가 다 연결된 거야?
응, 이제 다 연결됐어. 응, 원래 이제 다 약간 따로따로 다 분리돼 있었는데 이제 다 연결된 거지.
아. 음. 음.
그래서 한 가지 코스 끝나면 그 이제 종점이 바로 그 다음 코스 시작하는 곳이야. 시점이 되는 거지.
음.
근데 여기는 십오 번 코스야.
아,
어떤 거 같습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여기 엄청 예쁘지 않아? 이거 봐봐.
어디?
나뭇잎. 이게 좀 빨간색 나뭇잎 뭐지?
<laughs> 그치. 단풍.
어, 단풍이라고 하지.
엄청 예쁘지?
맞아.
완전 고추장 같아.
응. 고추장?
<laughs> 응.
<laughs> 고추장? 고추장 이렇게 예쁜 색깔이야?
응. 아니, 그만큼 약간 현실적이지 않은 색깔 같다는 거지.
어, 그래? <laughs> 엄청 빨갛긴 하지.
응.
근데 엄청 예쁜 빨간색이잖아, 그지?
응.
엄청 진한 빨간색이지.
응.
영국 단풍하고는 좀 다르지.
응.
영,
영국엔 이런 빨간색 없는데?
영국에는 이런 빨간색 없는 것 같아.
어.
그쵸. 그래요. 우리 좀 더 갑시다.
Your face I will see. Oh Lord.
자, 여기 정점에 왔어요. 어땠어요? 마프란?
좋았어요.
뭐가 좋았어?
날씨가.
단풍도 예쁘지?
응.
여기 그리고 그 뭐지? 호수공원 이제 봤잖아.
응.
어땠어? 호수공원?
예뻤어. 저 오리도 귀엽고.
우리?
오리배.
우리 이제 그럼 막걸리 먹으러 갈까? 막걸리? 막걸리 좋아해?
아니?
아, 진짜? 자, 여기 여기 뭐게? 그냥 막걸리 양조장 술 빚는데.
양조장.
그럼, 그럼 우리 중에 누가 막걸리 만들어 볼 거야?
응. 너가. <laughs>
아인댕. 오늘 당신이 만드시, 만들어 보실 겁니다.
제가요?
네. 제가 찍어야 되니까요.
예.
어때요?
저요?
네.
전 잘 만들 수 있어요.
진짜?
네.
그래?
네.
잘 먹을 수는 있지.
네.
<laughs>
어떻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병이 보여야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좀 홍보도 되고 그러지 않을까요?
네. 그죠.
그쵸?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술은 산정호수 동정춘 막걸리 요 흔들어서
네.
네.
따로 쉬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신기해. 음.
이거는 산정호수 막걸리. 산정호수 우리 갔다 왔잖아.
갔다 왔잖아. 나도 맡아볼래.
음, 아주 향기로워. 근데 이제 잔에, 잔에다가 맡아보는 게 낫지 않나?
음. 잔에다. <laughs> 짜잔.
짠. 오, 향기롭긴 하다, 그치?
어우, 내가 알던 막걸리보다 훨씬 부드럽다. 엄청 부드러워.
막걸리 안 같아.
그지?
응.
우리는 그냥 머리 아픈 막걸리밖에 모르잖아, 그지?
응, 응. 싼 거.
싼 거. 어때? 어떤 맛이야?
진짜 부드럽고 약간 그냥 맛있어.
부드럽지? 어. 더 주시네.
자, 이 술은 음, 이제 이름이 주홍춘이라는 술이고 재료는 까만 쌀, 흑미 찹쌀이라고 그래요.
음. 오, 까만 쌀.
흑미, 흑미, 흑미로 만들어서 술 빛깔이 이런 색깔이 나요.
오, 흑미 찹쌀.
음.
아,
요 술하고 요 술은 원재료는 같은 술이에요.
아 진짜요?
이렇게 두 번 빚은 술에다가 요거는 흑미 찹쌀을 넣어서 한 번 더 빚은 거, 이거는 누룽지 향이 나는 찹쌀이 있어요. 세 번 빚어서 우리 두 개는 삼양주예요.
아, 음.
삼양주. 요거 먼저 한번 드시고 요것도 드셔보세요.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섞어서 마셔요?
이게 다 막걸리 종류니까 막걸리는 흔들어서 드셔야 돼요.
아,
아니, 이거 섞어서 먹는 거 아니고 흔들어서 먹는 거야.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아, 맞아.
빨간 거 먼저.
그러면은
이거 먼저.
어, 주홍춘 먼저.
이거 먼저 먹으면 돼요.
네.
주홍춘.
주홍춘. 색깔이 홍 빨간색이어서 그런가?
네.
근데 이게 흥미롭게 만든 술이야.
내가 섞어볼래. 내가 섞을래.
아재 개그. 이해했지? 미안해. 아, 섞을래? 근데 훨씬 막 그 쌀이 막 진짜 보이네.
음.
식혜처럼.
이게 쌀이야?
이게 흑미 찹쌀이래.
아, 그래?
어.
자,
그래서 더 좀 고소하지 않을까?
모르겠네.
와, 맞아 맞아.
예쁘다, 색깔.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짠해.
막걸리 같지도 않아, 그지?
음, 신기한 맛이군.
어우. 어, 내가 예측하던 거랑 좀 많이 다르네. 내가 생각하던 거랑 좀 많이 다르네. <laughs>
엄청
레드와인 향이 많이 난다고 그래요.
예, 예.
레드와인 맛이.
음.
여보세요?
와우.
신기해.
음. 자, 이건 제일 비싼 거래. 이건 아까 먹었던 것보다 두 배나 된대, 가격이. 자.
감사합니다.
음. 어, 미안. 자, 짠.
짠.
야히다.
어?
야히다 해봤어?
예. No.
해볼래?
음. 어.
Oh my days. 와우, 사장님.
깜짝 놀랄 맛이라고 그래요.
그러네요. 깜짝 놀랄 맛.
음, 이게 무슨 맛이지?
어, 산미도 있고 뭔가 좀 달달한 맛도 있고
네.
맞아, 맞아.
약간 야쿠 요거트처럼 약간 달고 새콤하고.
아, 맞아. 약간 좀 요거트 같은 맛이 있어.
어, 이게 진짜 끝내주네.
끝내줘.
어, 근데 진짜 포천이 올만하지.
응. 포천 좋은 것 같아.
그지?
나 포천 처음 와봤어.
<laughs> 그래?
응.
어땠어? 둘레길?
예뻤어.
그래?
아니, 그 단풍 낙엽도 되게 예쁘고, 풍경도 좋고, 좋지.
음, 음, 그지? 음,
포천에 잘 오지도 않는데.
음. 가을에 오길 잘한 것 같아, 그지?
응,
단풍도 볼 수 있고.
응. 좋았어.
음,
되게 조용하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뭔가 좋았어.
음, 음,
포천 이동 갈비도 왠지 맛있을 것 같고.
음. 그래서 내가 지금 생각난 거는 나중에 joel 여자친구 지랑 여보 둘이서 이렇게 포천 같은 데 와가지고 갈비 이제 하- 갈비 한 삼, 사 인분 이렇게 시켜갖고 <laughs> 둘이서 이제 막걸리 한 병 먹고 그런 얘기 이제 불어내는 거 어때?
좋지?
그래?
응.
한번 해보고 싶어?
근데 사람들이 내가 또 나왔으면 좋겠어야 내가 나오는 거지.
음, 사람들이 여보 좋아할 것 같아.
아, 모르지.
<laughs> 좋아했으면 좋겠어.
그런 편이지.
<laughs> 그래. 자, 이거 마지막 짠 하자. 우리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이유. 그래.
자, Cheers.
Cheers. 음, 맛있다. 이거 사가서 이 호 대표님 한 병 선물 드려. 크, 좋은 생각이지. 이거 말고 뭐 더 맛있는 거 있으면.
이거보다 맛있는 거 있겠냐?
맛있는 거 많던데?
<laughs>
Hear me, O Lord, when I cry aloud. Be gracious and answer.